근데 얼마나 크기에 엉큰녀임라고? 그냥 호쿵이 엉덩이 본 적이 없구나. 브라질 여자들도 놀랄 만큼의 엉덩이를 <laughs> 소지하고 있어. 유이뿅. 와, 호쿵이 너무 시골에 사는데? 와, 이런 데를 어떻게 찾았지? 오, 집이 너무 깨끗한데? 우와, 이거 새 집이야? 이거랑 돈 주면 <laughs> 되는 거 아니에요? 경찰 최고인데? 응, 한 개인데. 세 겹이야. 1겹이라면 진짜 죄악인데 나는 좀 양심이 있어. 세 겹인데. <laughs> 잘 지냈어?
이건 뭔데?
선물이야.
아씨 가. 가라고! 아니 뭐 이게 선물이라고?
개새끼들 왜 이렇게 많아요? 개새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나를 마누라 태산으로 보지 마. 마누라 애들 고자야?
어 고자야.
아, 다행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애들이 그래?
야 괜찮아. 야.
이거 새 집이야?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 하던데?
진짜?
19년도?
오, 괜찮은데?
오.
야, 근데 우리 집에서 30분 거리거든.
바닥까지.
너 일부러지?
아니 진짜 근데 나 언니 어디 동네인지도 몰랐어. 뭘 일부러야. 뭘 일부러야.
와, 너 대박인데? 비어있는 방 있냐?
아니 없는데?
왜?
<laughs> 아니 왜? 아니 저기 방 하나 있거든.
내 방은?
저 안에 겁나 커.
돼지야?
아니.
<laughs> 돼지야? <laughs> 선물 사왔어.
그지 이거 아니지?
어, 나도 양심 있지.
뭐 어디 있는 차에 있어?
<laughs> 저 안에 있어.
어 그래 이거만이 갖고 온 건 아닐 줄 알았지 언니가. 아니 언니 거기 개문이야. 거기 강아지 문이야.
아, 개문이라고?
어 거기 강아지 문.
어, 뭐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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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뭐야? 근데 이거는 왜 있는 건데? 나 안 주려고?
아 이거 여기다 깔라고.
아, 그래? 너가 안 주는 의자가 아니라?
어. 아 뭘 여기 앉아요.
엉덩이 갖고서
선물 뭘까? 뭘까? 이거 전부 다?
선물이야.
에? 진짜로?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강아지 집을 뭐? 진짜로? 이거 뭐야 하루대?
이거 화롯대요. 근데 너 어제 화롯대 만들었지?
<laughs> 아니 만들었는데 이거 같이 쓰면 되지.
씨발. 감이 없네.
와 이거 개 무거운데?
집들이라서 집 줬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나 사람이 바꿔줬습니다. 옛날에는 빈손으로 탄탄하게 갔거든요. 진짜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거예요. 이렇게 많이 챙기라고. 내가 옛날에 진짜로 하나도 안 챙겼어요. 근데 이제는 챙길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laughs>
이 언니 집들이에 진심이네. <laughs> 이 언니 집들이에 진심이야.
그거 개 무거운데?
아씨, 졸라 무거운데 이거?
너 그거 15kg 이상 있는데 역시 엉큰녀다.
와, 이거.
와, 자주 보겠다. 진짜 멀지 않아. 근데 왜 지역을 여기에 정한 거야?
아니, 나 지역을 보고 온 게 아니라 강아지 3마리 되는 데를 다 찾아다녔어. 왜 자꾸 의심하는 눈초리로 보는 거예요? 진짜야. 강아지 3마리 되는 데가 잘 없어. 대형견 다 되는 데가.
이제 강아지 4마리 되겠는데? <laughs> 그래서 여기 집 샀잖아요.
아, 언니 여기서 잘 거야 오면. 내가 여기 이불 깔아줄게. <laughs> 놀러 오면.
뭐야?
어, 뭐야?
나의 지갑인데? 누구야?
누가 물고 갔는데?
누구야? 이거 가방 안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기에 있어요. 와, 진짜 너 교육 어떻게 시키고 있는 거야 강아지들한테?
<laughs> 아니야. 돈 냄새 나서 들고 갔나 본데.
<laughs> 그러니까 교육시키는 거잖아.
아니, 잘했다 잘했다.
너 개집 만들어. 내가 여기서 구경하고 있을게 강아지들이랑. 나 절대 안 도와줄 거야.
아니 왜 같이 도와줘?
아니 원래 가녀랑 여자라면 내가 도와주는데 호쿵이는 호쿵이 안에 송이 여성 5명 정도 있어서 그냥 내가 가만히 앉아 있어도 돼요.
아니 나도 요새 나이 들어서 약해졌어.
아 진짜?
어.
내 앞에서 나이 드립해?
<laughs> 아니.
시부레? 너보다 늙었는데요 제가?
아니.
호쿵아, 애는 고자 맞아?
응, 다 고자야.
고추 있는데?
고추는 있지 당연히. 고추를 자르는 게 아니라 언니 알을 자르는 거야. 알 안에를 알을 빼는 거야.
아, 저또 너무 야하잖아.
보면 뒤에 알이 없어서 주머니 안에가 원래 이렇게 깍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솔직히.
그래서 표정이 우울한 거야. 애가 남자지?
어, 남자.
딱 그냥 유치원생이 노는 그런.
애기들 키우는 집 가면 무조건 있는.
<laughs> 저입 신고하겠습니다.
<laughs> 베개 베고 하면 딱이래. 안 늦게?
오, 오,
괜찮아? 그럼 언니 앞으로 여기서 자면 되겠다 우리 집에서.
오, 오, 괜찮아. 애들이 난리 났다. 지금 들어가고 싶어서.
<laughs> 어.
애는 괜찮은 것 같아. 호구야, 들어가 봐.
아, 나는 좁지.
아니, 너 들어와 봐. 할 수 있어, 너도.
어? 근데 뭐야? 나도 들어가지는데? 아, 미친! 왜 이래!
잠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예요?
여기서 살아요.
우리 산책 가자. 먹자. <laughs> 산책 가자. 아니 미친 유기견. 아니 강아지 바지. 아니 이런 거 어디서 사는 거야 미친? 아니 귀여워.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잠깐만 감자야.
너 한번 입어봐.
<laughs> 언니 나 그냥 가만히 있어도 모양 완성돼. <laughs> 안녕하세요. 이리 와 이리 와. 기념사진 찍는데.
이리 와봐.
이리 와 거기 앉아.
<laughs> 우리는 개그루.
아이씨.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이거 알아? 공기 넣어서 진짜로 고릴라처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거 아니야?
너도 가지고 있어 이거?
아니 없어. 덩치기 건데. 언니 이 안에 들어가 있다가 팍 나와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애들 털 선 거 봐. 놀래가지고.
야, 산속적이야. 살려줘. 와, 이거 손님 대접이 뭐야?
자. 아니 여기는 여기 앉아야 각도가 딱 나와 언니. 앉아봐봐.
진심이야?
각도가 딱이잖아.
더 좋은 거 있어?
있긴 있어.
가져와.
아, 네?
씨그래.
예.
와. 봐봐, 이렇게 좋은 거 있잖아요.
<laughs> 언니.
우와, 느낌 있네. 와, 감성 너무 좋은데?
어제?
<laughs> 근데 너 일부러 지금 엉덩이 보여주고 있는 거야?
아니야, 엉덩이 <laughs> 보여준 건 아니, 일부러 보여준 건 아니긴 한데. 아니 잠깐만요.
와, 너 진짜 반성 잘한다고 생각했어. 일부러 보여주는 줄 알았어.
<laughs>
야, 근데 돼지고기는 숯불에 이렇게 이렇게 굽는 게 맛있는데, 호공아?
응? 응. 응. 아니야. 언니 진짜 모르는구나.
진짜
소고기가 숯불이고 돼지고기는 후라이팬이야.
아니야. 너가 진짜 삼겹살 몰라서 그래.
언니가 몰라서 그래. 원래 삼겹살은 후라이팬에 튀기듯이 먹는 거야.
아니야. 이거에 구워서 먹어봐. 날라가 진짜로.
수세 먹어봤지 나도.
진짜 맛있어.
아니 맛은 있지. 알았어 알았어. 수세 해먹어 그럼.
만약에 세계가 절멸하고 호궁이랑 나만 남았어.
어.
앞에 고기가 하나 있어. 절대 양보하지 않을 거야.
내가 뺏길 것 같아?
아, 너가 그냥 이런 엉덩이로 뽕 하고 내가 <laughs> 쫓아낼 거야?
<laughs> 에이 나와! 이러면서 나한테 고기 달라고 애걸하지 마.
<laughs> 너 피지컬 장난 아닐 것 같아. 이거 구워지는데 좀 시간 걸려, 이렇게 하면.
네.
아,
당신이 원한 거니까, 언니가 원한 거니까 기다리세요.
단신? 단신. 단신. 응. 알았어. 나 진짜 단신이라는 말 진짜 싫어해요. <laughs> 단신이라는 말이 약간 시비 거는 말 아니야?
좋은 말이 있고 열받는 말이 있지.
좋을 때가 뭔데?
애인 사이일 때.
아,
열받았을 땐 당신이 그랬잖아 이렇게 하면서 싸울 때.
한국말 중에서도 좀 싫어하는 말 몇 개 있어.
뭔데? 당신이랑.
다름이 아니라.
왜? 그거는?
안녕하세요 왔는데 뭔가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 너한테 관심이 없지만 이 요건만 말하겠다 이렇게 나는 들려. 좀 정 없어. 약간 식사했어? 뭐 먹었어? 김밥 먹었어. 점점 계단처럼 이렇게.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그래서 아 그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말하자마자 다름이 아니라 이게 싫다고? 아.
지능하고 그러던가. 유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왜 지라는 말을 써요? 내가 취해요?
진짜로? 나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갔어. 아, 니는 괜찮아요.
예. 니는 괜찮다고?
니가 그렇잖아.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데 지가라고 하면 뭔가
응.
지가. <laughs> 근데 언제 구워지는 건데?
한 10분만 기다리면 돼.
10분이나 기다려야 돼?
응. 이 불에서 고기를 완벽하게 구워내는 게 진짜 어려운 거야, 언니. 안 태우고.
너 만약에 국밥집 들어가면은 그 아저씨 국밥 먹고 나갔어. 그 10분 그렇게나 길어.
와. 아, 여기는 국밥집이 아니에요. 언니 여기서 이제 조금만 뒤집을 수 있겠어? 내가 밥 돌려올게.
아니?
그럼 고기가 타.
내가 밥 돌려오면 안 될까?
그러면은 가서 우리 집 그 뭐지 강아지 밥그릇 있는 데 쪽에 보면 부엌 쪽에 그 밑에 밥이 들어가 있거든? <laughs> 내가 그냥 갔다 올게 빨리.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이거 안 타게만 잘 뒤집어 계속.
야, 씨부레 겁나 타는데? 아, 잠깐만.
와.
<laughs> 여러분, 한 개까지는 괜찮은데 두 개는 쓰레기인 것 같아요. 와, 이게 감자튀김 먹을 때랑 똑같은 감정이야. 하나 먹으면 또 하나 먹고 싶어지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직 안 할 것 같지? 햇반 돌리는 거 1분 30초거든요.
와, 같이 안 먹고 자기 혼자 먹네. 여기다 마늘 올리고. 어? 아니 그거 장작 만진 손이잖아.
풋에서 마늘 나와요.
어? 장갑 너무 더러운 거잖아.
내가 이걸로 돈 닦았냐?
<laughs> 동작금급이야. 와.
나의 이미지는 지금 더러운 이미지야?
깔끔한 이미지인데 방금 망했어.
아, 저 진짜 깨끗하게 살아요, 여러분. 땀 조금만 나도 내가 샤워실을 가서 샤워도 하고 콧구멍도 진짜 깨끗해요.
콜로 먹길 잘했다.
그치?
맛있다. 응, 응.
맛있게. 앞으로 내 앞에서는 숯불만으로 구워라. 호쿠이도 나도 이제 방송을 오래 했거든요. 나는 진짜 개고인물이고 호쿠이도 고인물이지.
맞지?
너는 왜 여기에서 발령하고 있냐?
응. 그냥 있지. 진짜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이제 다른 데 가서 이 정도 볼 자신이 없어서.
아.
<laughs>
<laughs> 근데 왜 스트리머는 왜 빨리 그만둘까? 대부분 3년, 4년으로 그만두지 않냐? 5년 하면 좀 긴 것 같은데? 뭔 말인지 알아?
내 생각엔 근데 그래. 너무 생각이 깊은 사람들은 오래 못해, 방송을.
응.
근데 이제 언니랑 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생각이 깊지 않은 거야.
시부레
근데 그게 좋은 거야, 언니. 왜냐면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가 힘들어지잖아.
생각을 깊게 하는데 그냥 오래 하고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은 이제 달인인 거지.
나야.
언니 생각이 깊어?
깊어.
안 그래 보이나? <laughs>
그거 언니만의 생각 아닐까?
사람들 다 바보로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그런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이 언니한테 관심 있는 남자분들 쪽지 주세요. 이 언니 언제 시집 갈지 모르겠거든요.
죄송하지만 너나 신경 쓰세요.
나는 언니 내가 안 가는 거야. 진짜 언니 뭐 그러다 못 가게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걱정이 되는 거지.
야, 김가루는?
아, 김가루 없어.
볶음밥에다가 김가루를 안 넣으면은 화장을 했는데 눈썹 안 그리는 거랑 똑같아.
이 언니 한국 사람 다 됐네.
맛있겠지, 여러분? 이건 진짜 인정이다. 야, 요즘에 MZ 사람들 맛있는 음식 뭐라고 하는지 알아?
응.
섹시푸드래.
섹시 푸드?
맛있는 밥 먹으러 가자 할 때, 야, 섹시푸드 먹으러 가자고 한대. 아니에요? 아, 감탄사래. 와, 섹시푸드.
와가 와 섹시다. 근데 무슨 연관이야? 왜지?
MZ의 외지까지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응.
아, 근데 나 생각났어.
왜?
호쿵이가 여기에 몬 틀었을 때
갑자기 그걸 왜 생각해요?
서중이 옆에 몬 틀었어요. 샤워실을 열어서 봐달래. 그래서 <laughs> 보여줄 때 이렇게 보여줬거든. 이렇게 보여주면 여기 다 보이잖아. 아.
먹만 봐야지 거기를 왜 봐?
설거지 할 때 알지?
뭐?
엉덩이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아니 뭐 자꾸 강아지 불쌍하다고 얘기해.
유이 손!
끄덕 끄덕
유이 빵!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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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